바울 사도는 디도에게 교회를 어떻게 세울 것인가에 대해서 먼저 말합니다. 그렇게 권면하고 난 뒤 이제 3장에서는요, 그리스도인이 세상 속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선한 능력의 삶입니다. 디도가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디도는 바울의 신실한 동역자 중에 한 사람인데 바울이 전한 복음을 듣고 그 바울과 함께 복음 전파에 힘썼던 헬라 사람입니다. 당시 교회에 여러 어려움과 이단의 공격이 있었는데 그레데, 안디옥, 고린도 교회에서 목회하였던 사람이 이 디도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살펴볼 그레데인의 그 사람들의 특징에 대해서 살펴보면, 복음을 접한 계기를 살펴보면 사도행전 2장 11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하고, 사도행전 2장에 보면 예수님의 약속을 믿고 다락방에서 기도하던 사람들은 오순절에 성령의 충만함을 받게 되어집니다. 그때 사도들은 예루살렘에 온 세계 여러 나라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되어지는데, 이때 복음을 들었던 사람들 중에 그레데인이 있었습니다. 이를 근거로 그레데의 교회가 처음 생기게 된 것은 오순절의 말씀을 들었던 이들이 돌아가서 그 교회를 세운 것과 또요, 바울이 로마에 호송되어진 중에 그 유라굴로 광풍을 만나서 이 섬에 들렀을 때가 있습니다. 이때 복음을 들은 걸로 보고 있습니다. 바울이 이제 디도를 여기에 남겨두고 떠났는데 그레데 사람들의 특징을 이렇게 말씀합니다. 디도서 1장 12절 말씀입니다. 그레데인 중에 어떤 선지자가 말하되 그레데인들은 항상 거짓말쟁이며 악한 짐승이며 배만 위하는 게으름뱅이라 하니. 그레데인들이 어떻다라는 겁니까? 거짓말쟁이고요, 악한 짐승과 같다라는 거예요. 배만 위하는 게으름뱅이와 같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그레데 도시와 아주 유사한 도시가 있는데 욕망과 향락의 도시였던 고린도 도시입니다. 그런데 이 그레데와 고린도 도시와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와 비슷합니다. 사실 똑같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시대를 살아가는, 이런 환경을 살아가는 믿는 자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먼저 바울은요, 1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통치자들과 권세 잡은 자들에게 복종하며 순종하라 라고 얘기합니다.
통치자들은 왕을 비롯한 최고의 권력자들을 말하는 거고요. 권세 잡은 자들은 통치 아래에서 실제로 다스리는 역할을 하는 사람들입니다. 문제는 당시 그레데인들이 로마의 지배 아래 있기 때문에 많은 소란과 폭동을 일삼았습니다. 이것을 두고 바울은 어떠한 경우에서도 너희들이 복종하고 순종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반절을 보면요, 모든 선한 일을 행하기를 준비하기 위함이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모든 선한 일을 행하기를 준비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너희들이 그리스도인으로서 사회의 일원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너희들이 사회 속에서 복종하고 순종함으로 그 속에서 빛과 소금의 삶을 살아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구체적으로 2절에서 이제 네 가지를 얘기합니다. 첫 번째는요, 아무도 비방하지 말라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을 비방하거나 악담하지 말고요, 오히려 너희들은 이런 사회 속에서 존중하라라고 얘기합니다. 두 번째는요, 다투지 말라는 겁니다. 말 그대로 싸우지 말라라는 의미가 있고요. 또한 이런 것에 선동되어지거나 이런 경우가 있더라도 참여하지 말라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무엇입니까? 관용하라라고 얘기합니다. 비록 이런 정의가 없는 시대에 살고 있지만은 너희의 자신의 이익이나 권리를 주장하지 말고 오히려 이러한 때일수록 타인의 어려움을 돕는 이타적인 삶을 살아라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넷째는 무엇입니까? 범사에 온유하라는 겁니다. 이것은 한마디로 예수님의 삶을 살아가라라고 얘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런 시대 속에서 지금 바울이 강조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악한 짐승과 같은 그레데인이라 할지라도요, 너희들이 빛과 소금의 삶을 살아가면, 이러한 삶을 살아가면 그들도 변화되어진다는 겁니다. 그 근거가 무엇입니까? 그 근거가 3절입니다. 우리 개역 성경에는 그 3절 앞절에 보면 이 가르라는 단어가 빠져 있는데요. 왜냐하면이라는 단어가 빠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읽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 또 전에는 어리석은 자요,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요, 속은 자요, 여러 가지 정욕과 행락에 종노릇한 자요, 악독과 투기를 일삼은 자요, 가증스러운 자요, 피차 미워한 자였으나. 우리도 전에는 무엇입니까? 바울 자신뿐만 아니라 디도요, 그리고 지금 믿는 너희 그레데인도 너희들도 예수님을 알기 이전의 상태라는 겁니다. 너희들이 지금 예수님을 믿고 변화되었지만 너희들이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너희들도 우리도 악한 짐승과 똑같다라는 것입니다.
사실이죠. 다르지 않습니다. 그레데인과 저희들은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요, 구원이 필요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 모두가 십자가의 그 보혈이 필요한 존재입니다. 가지가 나무에서 꺾여지면 살아있는 겁니까? 죽은 것입니까? 당장은 살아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죽은 것입니다. 그 가지는요, 곧 색깔이 변하고요, 비틀어지고 흉하게 됩니다. 인간이 죄를 짓는 순간부터 이러한 증상이 나타났습니다. 사람도 영적인 본질이 똑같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바라보지 않으면 인간은 악하게 됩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끊어지고 분리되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죄는요, 하나님과 분리된 그 자체를 죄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나타나는 모든 죄는요, 죄의 증상, 열매인 것이죠. 그래서 저희들에게는 구원이 필요한 존재입니다. 매일매일 이 구원의 은혜를 입어야 합니다. 자, 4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주 하나님의 자비와 사람 사랑하심이 나타날 때에 그 변화되는 근거가 무엇이었습니까? 우리 구주 하나님. 이 고백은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셨다라는 지금 신앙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구원하셨다라고, 우리에게 어떤 선한 능력의 삶을 살게 하셨다라고 말합니까? 먼저는요, 하나님의 자비를 말하고 있습니다. 자비는 아주 굉장한 그 포괄적인 뜻을 품고 있는데요. 허물이 있는 사람, 죄 가운데 있는 사람을 사랑하고 품는 것을 말합니다. 누가복음 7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나인성에 가실 때에 성문에서 죽은 자를 메고 나오는 그 무리를 만나게 되어집니다. 한 아들의 죽음인데 과부의 아들이었습니다. 당시에 과부가 살아가는 것은 정말로 절망스러운 소망이 없는 삶이었는데 하나뿐인 아들이 죽은 고통스러운 상황이 맞이하게 되어지죠. 이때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함께 우는 것입니다. 통곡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처음 이 여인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7장 13절입니다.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 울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동정과 공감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관에 손을 대십니다. 누가복음 7장 13절에 14절의 말씀입니다. 가까이 가서 그 관에 손을 대시니, 이것은 당시 정해진 율법을 깨는 것이었습니다. 유대 남자는 관에 손을 넣으면 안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여인을 불쌍히 여기는 그 주님의 자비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이 자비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자비로 우리가 변화되어졌습니다. 하나님의 이 자비를 경험하면요, 모든 시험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 우리 또 정욕과 행락에 종노릇하는 자였습니다. 악독과 투기를 일삼은 자가 맞습니다. 그런데 그 주님의 자비가 우리한테 느껴지고 경험되어지니까 어떻습니까? 변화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하나님의 그 구원의 은혜가 보입니다. 무엇입니까? 4절 하반절에 보면 사람 사랑하심이 나타낼 때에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나타난다는 이 단어는요, 보이다, 나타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해가 구름에 가려져 보이지 않을 때는 해가 없는 것이 아니라 구름에 가려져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타나다라는 이 단어는요, 이제 구름이 거두어졌다 이런 의미이지요. 하나님의 사랑이 가려져 있었는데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고 십자가 사건을 통해 사람 사랑하심이 나타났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구원의 놀라운 은혜에 대해서 5절에서는 긍휼, 6절에서는 성령, 7절에서는 은혜를 말하고 있습니다. 한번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5절에 보면요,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가 행한 바 의로운 행위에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나니, 우리를 구원하셨는데 이 구원은 우리의 의로운 행위에 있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오직 그의 긍휼하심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인간을 불쌍히 여기셔서 주님께서 죽으심으로 용서하신 긍휼입니다. 6절은 무엇입니까? 성령을 풍성히 우리 가운데 부어주셨다는 것입니다. 성령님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언제나 어디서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자, 7절에는 무엇입니까? 우리로 그의 은혜에 힘입어 의롭다 하심을 얻어 영생의 소망을 따라 상속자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왜 우리에게 자비를 주시고 긍휼과 성령과 은혜로 구원하셨습니까? 한마디로요, 상속자가 되게 하려 하신다는 겁니다. 저희에게 영원한 나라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굳세게 말하라고 얘기합니다. 8절입니다.
이 말이 미쁘도다. 원하건대 너는 이 여러 것에 대하여 굳세게 말하라. 이는 하나님을 믿는 자들로 하여금 조심하여 선한 일을 힘쓰게 하려 함이라. 이것은 아름다우며 사람들에게 유익하니라. 이 말이라는 것은 이제 4절에서 7절까지 언급된 하나님의 구원 사역이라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는지, 어떻게 인도하셨는지 그 구원 사역을 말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을 굳세게 증거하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바울이나 디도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악한 짐승과 같은 그레데의 사람들도 동일하게 사랑하시기 때문에 너희들처럼 아름답게 만들어 가실 것을 확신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바울이 계속적으로 말하고 있는 이 선한 일, 선한 능력이 무엇이겠습니까? 디도서 2장 5절 말씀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도서 5장 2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신중하며 순전하며 집안일을 하며 선하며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신중하고 순전하고 집안일을 하고요, 선하고 남편에게 복종해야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선한 능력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믿지 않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말씀이 되지 못하게 될 것을 경계해야 됨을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일깨워주고 있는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적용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을 우리의 존재의 목표로 삼았다라는 말입니다. 주님은 하나님의 뜻을 위해 자기의 뜻을 늘 희생시키셨습니다. 그렇게 주님은 흔들리지 아니하고요, 선한 능력의 삶을 사셨습니다. 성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도는 말씀을 지켜도 되고 안 지켜도 그만인 것이 아닙니다. 말씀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셨고 말씀으로 상속자가 되어 영생의 소망을 우리 가운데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한 능력인 말씀으로 일어서고 말씀을 의지하여 나아가야 합니다. 그렇다면요, 그레데인과 같은 저희들이 주님을 닮게 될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레데인과 같은 내 주위의 사람들이 주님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는 그리스도인들을 대표하고 있다는 것을 잊으면 안 됩니다. 믿지 않는 이들이 우리의 삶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는 선한 능력을 나타내는 변화된 모습을 보여야 합니다. 주님도 바로 이 일을 위해 오셨고요. 그 일을 하시다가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저희는 이 주님의 뜻을 이어받은 사람들입니다. R.A. 토레이 목사님 말씀으로 말씀을 맺겠습니다. 성경에는 많은 번역본이 있다. 그러나 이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성경 번역은 바로 자기 삶으로 직접 성경을 번역하는 것이다.